히드런은 4세대 포켓몬스터 다이아몬드 펄에서 등장한 불꽃 강철 타입 전설의 포켓몬이다. 전설의 포켓몬임에도 성별을 가지고 있으며 수컷과 암컷이 모두 존재한다. 다만 교배는 불가능하다. 신호지방의 거대한 화산인 하드마운틴의 화신격인 존재로 신호신화에 의하면 신호지방의 탄생기 때 하드마운틴의 첫 폭발과 동시에 태어났다고 전해진다. 화산의 동굴에 서식하며 십자형의 발톱을 박아서 벽이나 천장을 돌아다닌다. 몸은 단단한 강철로 되어 있지만 마그마처럼 타오르는 혈액이 몸에 흐르고 있어 여기서 나는 고열 때문에 여기저기가 녹아내리고 있다. 게임에서의 등장 대사가 한글판 기준 보글보글 보보보글이다. 앞의 내용에서도 알 수 있듯 전설의 포켓몬임에도 도감 설명과 생김새에 위엄이나 신비함이 없어 놀림을 받기도 한다. 5세대부터 수면 상태에 걸리면 포켓몬의 눈이 감기는 연출이 생겼는데 히드런은 수면 상태에 걸려도 똘망똘망하게 눈을 뜨고 있다. 전용기 마그마스톰을 배울 수 있다. 명중률이 75로 낮은 편이긴 하나 공격을 통한 구속기 중 위력이 가장 높고 부가 효과도 좋은 기술이다. 2023년 6월 29일 어둠 속불꽃 이벤트를 통해 PokemonGO에서도 전용기 마그마스톰을 배울 수 있게 되면서 불꽃 타입 레이드 딜러로의 성능이 떡상했다.